강남의 아파트가 무려 육억이나 떨어졌네요. 이 강남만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떨어진 건가요?
이제 강남뿐만 아니라 서울 전반적으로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데요. 복합적인 금융 위기가 찾아올 수 있는데요. 실제로 이제 아파트를 사지 않으면서 건설사들은 이제 미분양 물량이 늘어나고 있고.
네, 안녕하세요. 경제만랩 리서치 팀장 오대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제만랩 황한솔 연구원입니다.
네, 오늘은 경제만랩에서 작성한 고금리 고물가 시대의 부동산 미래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물가가 많이 올랐다고 하는데 어떻게 팀장님은 물가 상승이 좀 체감이 되고 계신가요?
네, 뭐 저희 집 관리비 이번에 나온 거 보니까 진짜 좀 멘붕이었습니다. 전월 대비 전년 대비 좀 많이 올라서 저희 실질적으로 좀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 뭐 밥값뿐만 아니, 아니라 뭐 가스요금, 전기요금, 뭐 대출 이자부터 모든 것이 좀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번에 뉴스를 보니까 택시비, 서울 택시비도 좀 오른다고 하고요. 가스비도 이미 올랐고 앞으로 또 더 오른다고 해서 더 걱정입니다.
네, 이제 이렇게 물가가 오르고 이제 서민들의 생활 여건이 어려워지면서 정부 입장에서도 이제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기준금리를 올리면서 좀 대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이제 일월 십삼일 날 한국은행이 사상 처음으로 칠 연속 금리 인상을 하기도 했습니다.
네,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 인상은 어쩔 수 없다는 거는 뭐 충분히 이해합니다. 어, 그런데 대출 이자도 좀 높아져서 전세도 어렵고, 어, 내 집 마련이 조금 더더욱 좀 어려, 어려워진 것 같네요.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금리 인상으로 대출 이자가 높아지자 이제 아파트 거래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보통 한 달에 아파트 거래가 천 건 이상 거래가 되고 있었지만은 올해 작년부터는 아파트 거래가 천 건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서울의 아파트가 그렇게 엄청 많은데 뭐 천 건밖에 거래가 안 이루어지는 건가요?
네, 천 건 이상은 예전에는 거래가 됐었는데 이렇게 금리가 올라가면서 거래가 안 되고 여기에 이제 인해서 거래 자체가 사라졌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말 그대로 거래 절벽인 것 같네요. 대출 이자 부담 때문에 내 집 마련을 하지 않는다는 거네요.
네, 거래를 하지 않으니까 자연스럽게 아파트 가격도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강남에 있는 래미안 블리스티지는 작년에 일월 달에만 하더라도 삼십억에 거래됐었는데 십이월에는 이십사억에 거래되면서 약 유억 정도 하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음, 서울 강남의 아파트가 무려 육억이나 떨어졌네요. 이 강남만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떨어진 건가요?
이제 강남뿐만 아니라 서울 전반적으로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데요.
음.
이제 동대문구에 위치한 래미안 위브도 어, 팔억 정도, 아, 사억 정도 떨어졌고, 이제 마곡동에 있는 아파트와 그리고 도봉구에 있는 아파트도 각각 삼억, 이억 정도 하락했습니다.
네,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빠지고 있으니 반대로 생각하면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좀 좋은 상황이라고 또 볼 수도 있겠는데요.
네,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뭐 내 집 마련하기에는 좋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은 이제 산업으로 봤을 때는 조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복-, 복합적인 금융 위기가 찾아올 수 있는데요. 실제로 이제 아파트를 사지 않으면서 건설사들은 이제 미분양 물량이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부동산 피에프도 이제 위기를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뭐 저도 뭐 주변에서 많이 듣습니다. 부동산 금융 관련돼서 좀 아, 시장 상황이 안 좋다고 해서, 네, 뭐 되게 어려운 상황이네요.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집값이 떨어졌다고 떨어지는 게 좋다고 볼 수 있었는데 산업 전체로 봤을 때는 좀 되게 상황이 안 좋은 거네요.
네, 최근에 이제 뉴스에 나오던 이제 둔촌 주공도 같은 맥락입니다. 이제 인건비와 자재비는 올라서 공사 비용이 자체가 올랐는데 이제 집을 사는 사람이 없어지자 건설사 입장에서도 집을 지을 수 없게 된 상황입니다.
음. 네, 어, 사실 오래된 집이 많아서 새 집에 대한 수요가 필요할 텐데 그렇, 그렇다면 시장 활성화를 좀 시켜야 된다고 보는데요.
네, 시장 활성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일단 정부도 대대적인 규제를 완화해서 이제 시장 활성화를 좀 나서고 있는데요. 실제로 작년, 아, 올해 일월 강남 삼 구와 용산구를 제외하고 모든 지역의 규제를 완화했습니다.
네, 규제가 풀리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일단 조성대상 지역의 규제 풀리면은 종부세뿐만 아니라 양도세 그리고 엘티브이 대출도 확대되고 청약 재당첨에 대한 규제도 완화가 됩니다.
네, 세금이 줄어들고 대출 한도도 높아졌으니까 집을 마련하기엔 좀 조건이 좋아졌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뭐 분양권 전매도 가능하게 됐고 이제 어, 실거주 의무가 사라져서 투자적인 입장에서도 이제 좀 상황이 많이 좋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집값도 떨어졌고 규제도 완화됐습니다. 그럼 부동산 시장이 다시 활성화될 수 있을까요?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집값이 많이 떨어진 상황이지만은 이제 대출 이자가 높기 때문에 어, 금리가 잡히지 않는다면은 활성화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결국 사실 금리가 문제라는 것인데요. 최근 뉴스를 보니까 금리가 하반기에는 좀 잡히지 않겠냐라는 뉴스가 있습니다. 하반기에 금리가 내려오면 좀 활성화가 될까요?
네, 일단 내 집 마련 입장에서는 금리가 제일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금리에 대해서 보도가 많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금리가 정확하게 언제까지 떨어질지는 모르기 때문에 저희도 조금 조심스러운 상황입니다.
음. 네, 금리가 내려오면 다시 이전처럼 정, 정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 이제 경제가 이렇게 불황이고 어, 장기적으로 지속될 것으로 보이지만 사실 시장 경제 입장에서는 이렇게 장기적이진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왜 그런 거죠?
일단 과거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이제 아이엠에프나 뭐 이천팔 년에 있었던 리먼 브라더스 위기를 이제 되돌아보면은 사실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경제 회복이 다시 오지 않을 것으로 느껴지지만은 사실 경제는 점진적으로 회복했고 더 탄탄하게 성장했습니다.
네, 그렇죠. 과거를 돌아보면 과거 대비 좀 건전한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요건이 갖춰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뭐 일시적인 뭐 물가 상승도 있을 수 있고 고금리는 찾아올 수 있지만은 장기적으로 지속될 가능성은 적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 연구원, 황 연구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들은 좀 장기적인 성장을 좀 염두에 둬야 된다라는 좀 말씀이시네요.
네, 실제로 이제 은마 아파트만 보더라도 경제 상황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천육 년에 있었던 은마 아파트는 십이억 구천만 원대였는데 이제 금융위기가 왔을 때는 팔억 칠천만 원까지 떨어졌죠.
음.
그리고 이천구 년에 다시 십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경제위기, 남유럽 재정위기로 다시 팔억 오천만 원까지 떨어졌고요. 이렇게 가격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천십육 년에 봤을, 십삼 년에는 아파트 가격이 회복세를 보였고 이천십오 년에는 신고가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뭐 좀 정리를 하자면 좀 경제 위기였을 때 집값이 조정받다가 좀 회복이 되면 다시 더 그보다 더 상승하는 그런 사이클을 보였다는 말씀인 것 같은데, 화가격이 올라가고 물가가 올라가는 것처럼 집값도 결국 우상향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화폐 가치가 떨어지긴 했지만, 어, 결론적으로 집값은 좀 계속 우상향했네요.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언론에서도 이제 경제 위기가 좀 장기화될 것이라고 약간 겁을 주고 있지만 이제 과거를 돌아보면은 경제는 빠르게 대응을 했고 꾸준히 성장을 해왔습니다.
네, 단기적으로 볼 것이 아니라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시기일 때 이제 미래 가치가 높은 지역을 좀 미리 파악하고 부동산 경-, 공부를 하면서 기회가 왔을 때 바로 실행을 옮-, 옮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현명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이렇게 고금리와 고물가에 대한, 어, 상황에 대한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망을 좀 살펴봤습니다. 집값이 올라도 문제, 내려도 문제, 여러 가지로 총체적인 난국인 상황이지만 집값이 바닥을 찍고 올라갔을 때 좀 점진적으로, 어, 건전한 그런 우상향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콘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